안녕하세요. 2월 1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종목 보기 전에 먼저 영상에서 후원해 주신 분들 잠깐 호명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영상에서 김진님이 3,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찬가지 먼저 영상 네이버 카카오페이 영상에서 오르자 빨간 기둥님이 2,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찬가지 찌비님도 2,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요렇게 호명은 마치고요. 코스피 보기 전에 일단 제가 어제까지 추석 맞이 해가지고 처전에 떡국떡 광고를 좀 했었죠. 그래서 정말 많은 주문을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오늘 1% 상승이 나왔습니다. 장중에도 한 0.83%까지 내려왔었는데 나스닥이 어저께 조금 조정이 나왔었죠. 분봉을 좀 보게 되면 좀 밀렸었죠. 오전에 좀 밀렸다가 그래도 꾸준하게 반등해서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은 저가 매수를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 정말 강해요. 주봉으로 보게 되면 저번 주 이렇게 음봉이 나왔었거든요. 윗꼬리까지 거의 다 회복할 모양으로 지금 갖춰놓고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이제 내일 모레까지 지나봐야 주봉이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5376포인트, 뭐 당장 내일이라도 뭐 쉽게 넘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지금 갖다 놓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 뭐 내일하고 모레는 아무래도 명절 전이기 때문에 뭐 거래가 그렇게 뭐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고 그냥 관망하는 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하고 모레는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LG에너지솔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G에너지솔루션도 플러스 0.38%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예, 어저께는 뭐 간단하게 제가 일정이 있어서 장중 영상으로 봤었죠. 예, 어제는 마이너스 1%, 오늘은 플러스 0.38%. 아직 5선도 회복이 안 됐습니다. 그쵸? 예. 아마 이번 주도 그냥 쉬어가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주봉으로 보게 되면 저번 주까지 LG에너지솔루션이 음봉 두 개를 이렇게 맞았었죠. 예, 그래서 지금도 현재 캔들적으로는 음봉이긴 한데 상승형 음봉이죠. 예, 지금 일주일 동안 플러스 1.82% 상승을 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적산병이 나온 거죠. 이렇게 적산병이 나오고 나서, 예, 그리고 흑산병이 나오지 않았나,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주도 뭐 지금 이 상태로 끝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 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래도 최소한 5선은, 예, 주봉상 5선이 얼마냐면 39만 5,600원이에요. 그러니까 내일 모레 해서 그냥 한 40만 원 정도만 갖다 놓고 마무리가 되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분명 내일하고 모레는 그냥 거의 뭐 강보합이나 뭐 위아래 1%, 2% 그때에서 움직일 것 같거든요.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구름대로 봐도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구름대 하단에 있고 주봉도, 예, 그냥 뭐 쏘쏘죠. 예, 그냥 한 주 쉬었다. 예, 명절 전에 그냥 한 주 더 쉬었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대신 다음 주를 기대해 봐야죠. 근데 다음 주도 뭐 월화수 빼면 목금밖에 없죠. 예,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또. 2월달은 참 금방 갈 것 같아요. 예. 월봉을 한번 볼까요? 월봉. 뭐 저번 달 양봉 나오고 이번 달, 예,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친다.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별한 게 없네요. 그쵸? 예. 어제도 그리고 오늘도 그렇고, 예. 내일 모레도 아마 더 떨어지지는 말고 그냥 옆으로나 좀 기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뭐 그냥 내일쯤 한번 20선을 관통하는 양봉을 하나 뽑아내든가. 내일 모레 지나면 얘가 60선이 좀 더 내려오고 뭐 120선, 20선, 5선, 10선 다 몰려 있거든요. 240선 빼고. 그러면 그런 자리에서 다음 주에 이제 양봉을 뽑아내면 가장 좋은 모습이 될 수는 있겠죠.
오늘도 그냥 하루 쉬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G화학도 마찬가지죠. 예, 오늘 뭐 0.42% 상승이 나왔는데 어저께 이제 장중 영상으로 봤으니까 어저께는 3% 상승이 나왔습니다. 얘는 이제 20선하고 이제 이격도가 있다 보니까 일단 20선을 마중을 하러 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20선 마중을 가러 일단 상승형 음봉으로 마무리는 됐습니다. 그래서 나쁘진 않아요. 얘도 주봉 보면 LG화학 같은 경우는 저번 주까지 해서 이렇게 2주간 음봉이 나오면서 전 저점을 여기를 이탈시켰었죠. 예, 이탈을 시켰었는데 주봉상 이탈하고 나서 뭐 이번 주에 지금 바로 회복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나쁜 건 아니죠. 얘도 뭐 내일하고 모레 이번 주 주봉이 마무리되는데 그냥 뭐 한 5선 정도만 회복하자. 그래서 5선이 32만 5,700원이니까 뭐 32만 6,000원, 7,000원, 예, 그냥 그 정도에서 마무리되고 다음 주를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걔도 전 저점을 회복한 건 좋네요. 그쵸? 일봉상 보면 예, 전 저점이 여기였죠. 예. 여기를 이탈하고 나서 회복했다가 다시 이탈했는데 뭐 이번 주에 지금 회복하고 있으니까 좋은 거죠. 주봉상 5선이나 뭐 일봉상 뭐 20선까지 회복하면 더 좋고, 예. 주봉 5선이나 일봉 20선이나 거의 비슷해요. 예. 엔솔도 마찬가지죠, 뭐. 예. 그렇죠. 예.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내일하고 모레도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추가 하락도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고, 뭐 추가 상승은 나오면 좋고, 그렇다고 뭐 추가 하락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내일도 뭐 오늘처럼 이렇게 가볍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내일하고 모레 쉬고 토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